예, 십일월 첫날 음, 금요일 아침 묵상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어, 저희는 이번 주 내내 어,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부터 구 절 말씀을 중심으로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어, 감사와 기도와 행함 이 세 가지 단어들을 어떤 식으로 연결되어져 있고 어떤 어, 식으로 우리가 우리 삶을 비춰봐야 되는지 음, 말씀하신 부분들 같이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로 구 절 읽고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종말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음, 저희는 이번 주 내내 그 빌립보서 말씀을 받는 빌립보 교회의 출발, 사도행전 십육 장, 아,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서 찬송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뿐 아니라 그들과 함께 계심을 경험한 그 사건, 그리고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시작된 빌립보 교인들, 빌립보 교회, 그 교회에게 이 말씀에 아, 자신의 삶의 이 경험, 경험치를 공감하는 이 공감 안에서 말씀을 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아, 출발했습니다. 어, 그런 맥락에서 어, 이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부터 구 절 이 말씀은 바울이 음, 감사하라라고 말하는 이 말, 이 말이, 이 말의 무게와 배경이 뭐냐면 감사가 억지로라도 해야 된다라는 것, 혹은 어떠한 상황에도 그리스도인이라면 감사해야 된다라는 것으로 읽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빌립보서 사 장에서 바울이 말하는 감사는 어, 사도행전 십육 장의 바울의 경험에서 출발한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선한 행할, 선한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헤쳐나갈 수 없는 그런 감옥의 상황들에 갇히고 그 상황들 속에서 바울이 취할 수 있는 가장 마지막의 그런 수단, 마지막의 행동, 그것이 기도였고, 그 기도를 통해서 바울은 문제 해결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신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지를 경험하였고, 그 경험들을 공감하고 있는 빌립보 교인들에게 다시 그 제안을, 그 제안을 하고 있는 거라는 거죠. 어, 바울에게 있어서 감사는 기도를 통해서 도달됩니다. 그리고 감사에 이르게 하는 기도라는 것은 바울에게 있어서는 두 가지죠. 하나는 삶에 대한 방향성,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을 어떻게 부르셨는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부르셨는지, 어떤 마음으로, 어떤 생각으로, 어떤 태도로, 어떤 존재로 살아야 하는지를 비춰봄으로 자신을 기억하는 일, 그리고 그 기억에 따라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 자신의 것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바울은 이런 기도를 통해서 기억하는 일과 행하는 것을 거친 그 기도를 통해서 어떤 결론에 이르냐면, 아, 탄탄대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만사 형통의 길에 이른다라기보다는 어떤 상황에도 견디고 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그의 마음과 생각이 든든히 뿌리를 내리게 되고 넓어지고 깊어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경험은 결국 바울을 어디로 이끄냐면 하나님과 깊은 동행을 맛보는, 제가 주일부터 말씀드린 대로 얘기를 하면 우리 속에 피와 살로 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보내신 성령님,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맛보는 것, 그리고 그 맛보는 것을 마, 아, 우리가 실제 삶에서 누리게 될 때에 다시 이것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더 깊어지고 든든해지는 것으로 우리를 인도한다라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빌립보서 사 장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 모든 정리들이 우리들의 삶에, 여러분들과 저의 삶에 구체적으로 맛보아지는, 깨달아지는 그 축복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과 제 삶이 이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와 동행하신 하나님을 맛보고 알 때에 여러분들과 제 삶이 조금 더 관용, 모든 사람들이 예, 모든 일에 어떤 상황에도 예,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길들에 나아갈 수 있게 넉넉하게 더 깊어지는 그런 일들이 우리의 삶에 더 풍성하게 일어나서 결국 그것이 감사가 되고 결국 그것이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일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하나님, 어찌 보면 대단히 무거운 명령들 앞에 저희가 서 있는데 이 명령이 그저 머리에서 나온 명령이 아니고 바울의 삶을 거쳐서 음, 그의 삶 가운데 어찌할 수 없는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나아감으로 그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심으로 그 모든 상황들을 넘어섰던, 넘어설 수 있었던 바울의 모습, 그것들을 저희가 좀 더 공감하게 하시고 그것들처럼 우리도 우리들의 삶에서 조금은 이 맛을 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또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조금은 넉넉하게 나누고 섬기는 그런 삶들을, 감사하는 삶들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